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어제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를 인수위원장으로 지명했습니다. 또 부위원장 자리에는 국민의힘 권영세 의원을, 기획위원장에는 원희룡 전 제주도지사를 각각 지명했습니다. 윤 당선인은 어제 오후 두 시 여의도 국민의힘 중앙당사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인수위원회 인사를 직접 발표했습니다. 대통령 당선인이 인수위 인선 등을 직접 발표하는 경우는 처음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윤 당선인은 일 잘하는 정부, 능력 있는 정부로 국민을 주인으로 제대로 모시고 국민 통합을 이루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어 인수위원장 인선에 대해 안 대표는 저와 국정운영 가치와 철학을 공유했으며 스스로 인수위원회를 이끌 의지가 있다고 인선 배경을 전했습니다. 부위원장으로 채택한 권영세 의원에 대해서는 풍부한 의정 경험과 경륜으로 안 위원장과 함께 정부 인수 업무를 성공적으로 이끌 것이라고 생각된다고 말했고, 원희룡 기획위원장에 대해서는 국민의힘 선대본부 정책본부장으로서 공약 전반을 기획해왔다며 인선 배경을 설명했습니다. 윤 당선인은 인수위원회 일곱 개 분과에 총 스물네 명의 인수위원들을 임명하고 한 개의 위원회, 두 개의 특별위원회를 설치합니다. 이 중 기획위원회는 선거 과정에서 약속한 공약을 제대로 이행하고 새 정부의 정책과제에 효과적으로 반영하기 위해 만든 인수위 산하기구입니다. 한편 국민의당은 안 대표의 인수위원장 인선에 대해 공동정부, 국민통합정부를 향한 첫 단추이자 서로의 신뢰를 보여주는 결실이라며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뉴스메타TV 최윤아였습니다.